선생님, 저 이제 제 모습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면 머리카락은 온통 하얗게 변해 있고, 이것은 육십이 세 혜진 씨가 제게 했던 이야기입니다. 수십 년 동안 가족을 돌보고 자식과 손주들을 챙기며 살아왔는데 이제 거울 속의 머리를 보면 젊음도 자신감도 삶의 즐거움도 사라져버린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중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속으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무력함, 걱정, 그리고 때로는 두려움까지. 바로 이런 감정들이 머리가 하얗게 변하고 약해지며 더 많이 빠지는 이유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들은 육십, 칠십 세가 되어도 머리가 윤기나게 까만데 왜 나는 겨우 오십인데 머리가 새하얗게 되고 점점 가늘어질까? 만약 여러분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저는 영상의 시작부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새치와 탈모는 운명이 아닙니다. 자연스럽고 바꿀 수 없는 현상도 아닙니다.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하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머리에 다시 생기를 되찾게 하고 비싼 약이나 화학 성분 없이도 전반적인 건강까지 함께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정말 머리가 다시 까매질 수 있나요? 부엌에 있는 재료만으로요. 이 질문은 제가 정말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제 대답은 별표 별표 가능합니다. 별표 별표입니다. 여러분도 보시게 될 겁니다. 부엌에 있는 아주 평범한 재료들이 머리를 튼튼하게 하고 새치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고 간과 신장, 신경계 건강까지 개선해줍니다. 매일 밤 생강 한 뿌리와 쉽게 구할 수 있는 오일 하나면 두피 속에서 잠들어 있던 모발 영양 시스템을 깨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육십 세 이상 수천 명의 분들께 도움을 드렸습니다. 허브 모발 건강을 위한 핵심 비결 허브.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과 일본의 과학 연구로 이미 입증된 머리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한 단계씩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법, 깊게 호흡하는 법, 잔잔한 음악을 듣는 법, 짧은 명상, 그리고 영양이 풍부한 식단을 함께 실천하는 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이런 모든 습관들은 간단하고 비용이 들지 않으며 특히 어르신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꾸준히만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들, 그로 인해 머리가 다시 검게 자라지 않거나 탈모가 더 심해지는 이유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방법을 통해 이런 실수들을 어떻게 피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첫 부분에서 눈물을 글썽이셨던 혜진씨. 한 움큼씩 머리가 빠지고 오랜 스트레스와 불면으로 머리가 새하얗게 되었던 분입니다. 하지만 단 삼 주 동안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머리가 다시 자라기 시작하고 더 검고 튼튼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통제구역 절대 피해야 할 흔한 실수 세 가지. 통제구역. 머리가 윤기 있고 튼튼한 검은 머리를 꿈꾸기 전에 꼭 경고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방법이 효과가 없어서가 아니라 아주 기본적인 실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실수들이 머리가 검게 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더 약해지고 더 많이 빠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흔한 실수들을 함께 살펴보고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실수 일. 생강을 잘못 사용하거나 가루로 대체하는 것. 많은 분들이 생강 가루가 편리하고 생강과 비슷하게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생강을 말리거나 가루로 만들면 혈액순환을 자극하고 모근을 살리는 소중한 정유 성분, 활성 성분 대부분이 날아가 버립니다. 생강 가루를 두피에 직접 바르면 뜨겁고 따갑고 심지어 빨갛게 트러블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래된 신선한 생강일수록 진저롤과 쇼가올이 충분히 들어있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높여주며 멜라닌을 파괴하는 산화물질을 없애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오래된 생강을 직접 갈아서 중탕으로 살짝 데우고 따뜻할 때 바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생강이 최대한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실수 이. 마사지를 너무 세게 하거나 꾸준히 하지 않는 것. 저는 나이가 있는 분들이 딱딱한 비드로 두피를 강하게 긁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머리가 더 빨리 자란다고 생각하시지만 결과는 두피가 손상되고 빨갛게 되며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지게 됩니다. 올바른 마사지는 힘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손가락 끝, 손톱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으로 이마에서 뒤통수, 정수리에서 양옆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매번 십에서 십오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방법은 두피 아래의 모세혈관을 깨워서 모근으로 가는 혈류를 높여주고 손상 없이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세 번, 가능하면 잠들기 전에 하면 모근이 영양을 가장 잘 흡수합니다. 실수 삼. 머리 바깥만 관리하고 몸속 관리를 잊는 것. 생강이나 코코넛 오일, 천연 오일을 두피에 발라도 몸이 수면 부족이고 영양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를 자주 받으면 모근이 굶게 됩니다. 그러면 멜라닌을 충분히 만들지 못해 머리가 다시 까매지지 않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영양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영양, 안정된 정신 상태가 머리를 튼튼하게 하고 새치를 늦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두피 마사지와 함께 단백질, 철분, 아연, 비타민 비군을 충분히 섭취하고 깊고 안정된 잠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세 가지 황금 원칙을 기억하세요. 생강은 신선한 생강을 올바르게 사용할 것, 마사지는 부드럽고 꾸준히 할 것, 몸속을 함께 돌볼 것, 머리 관리는 단순히 바깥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몸 상태를 돌보는 것입니다. 반짝이는 별 기적의 재료, 생강과 비밀의 오일. 반짝이는 별 여러분, 지금부터는 정말 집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머리카락과 건강 모두를 바꿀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듣기에는 단순하지만 바로 그 단순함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쳐버립니다. 바로 그 때문에 화장품 업계가 늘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얗게 샘머리를 되살릴 수 있는 두 가지 재료는 전혀 값비싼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부엌에 있는, 아마 일 년에 수백 번은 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신선한 생강과 냉압착, 냉즙, 코코넛 오일입니다. 일본과 독일의 연구에 따르면 생강에는 두피를 따뜻하게 하고 혈액을 모근 쪽으로 강하게 순환시키는 활성 성분이 매우 많이 들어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냉압착 방식의 코코넛 오일은 모발 깊숙이 스며들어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자연 색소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 성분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일종의 별표 별표 이중 효과, 시너지, 별표 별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 효과 때문에 많은 노년층 분들이 꾸준히 사용한 후 자연스러운 검은 머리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즉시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단지 칠 일 동안 스스로에게 기회를 주시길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저를 대신해 대답해 줄 것입니다. 모발 회복 듀오 사용 방법, 오십 세 이상 적합, 생강 준비, 껍질이 울퉁불퉁하고 색이 진하며 향이 강한 잘 익은 생강을 선택합니다. 껍질을 가볍게 벗기고 깨끗이 씻은 뒤 최대한 많은 정유가 나오도록 갈거나 빻아주세요. 오일 준비, 반드시 냉압착, cold pressed, 코코넛 오일이어야 합니다. 일반적인 가열 방식으로 만든 오일은 중요한 영양 성분이 거의 사라집니다. 혼합 및 가열, 생강 일 부분, 코코넛 오일 이 부분의 비율로 섞어주세요. 섞은 직후 바로 바르지 마세요. 중탕으로 약 사십오 달러 backslash sign 샤워시 backslash sign text C 달러 사인 정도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직접 끓이지 마세요. 따뜻하게 하면 두피의 모공이 열려 영양이 훨씬 깊이 스며듭니다. 두피 마사지, 이 혼합물을 머리카락이 아닌 두피에 바르세요. 손끝을 사용해 절대 손톱은 사용하지 마세요. 원을 그리듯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 단계는 피가 두피로 더 많이 흐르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휴식 및 찜질, 그 다음 따뜻한 수건을 머리에 감아주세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유지합니다. 이 시간 동안 휴식을 하거나 깊게 호흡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 마음까지도 편안하게 해줍니다. 헹굼, 시간이 지나면 따뜻한 물로 헹궈주세요. 머리가 기름지기 쉬운 분들은 마지막에 사과식초를 물에 희석해 헹궈도 좋습니다. 실천 주기, 이 방법은 일주일에 세 번, 잠자기 전 저녁 시간에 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몸속 관리, 생강의 이중 효과. 아침, 매일 아침 생강채와 꿀을 조금 넣어 따뜻한 물에 타 마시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생강은 속을 따뜻하게 하고 기혈순환을 높여줍니다. 저녁, 따뜻한 생강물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족욕을 해보세요. 발이 따뜻해지면 온몸의 혈관이 확장되어 잠이 더 잘 오고 새치 진행 속도도 늦춰집니다. 새치는 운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이제는 스스로를 더 돌봐야 할 때라고 조용히 알려주는 신호일 뿐입니다. 이 생강과 코코넛 오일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저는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 수면, 마음까지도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수면 부족 역시 큰 문제입니다. 며칠 밤 늦게 자는 것은 괜찮지만 몇 달 또는 몇 년 동안 이어지면 몸은 세포 재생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멜라닌은 일정 시간에 충분히 쉬어야 생성이 잘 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멜라닌이 줄어들고 새치가 급속도로 퍼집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어르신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원인 중 하나가 미량 영양소 부족입니다. 음식을 먹어도 철분, 아연, 비타민 B군이 부족하면 머리가 자랄 재료가 없어집니다. 철분은 피를 건강하게 하고 아연과 비타민 B군은 모낭세포의 리듬을 유지해줍니다. 부족하면 머리는 건조하고 약해지고 빠지며 색소도 줄어듭니다. 미국과 유럽의 여러 영양학 연구에서도 이 영양소를 충분히 보충할 때 머리카락이 튼튼해지고 새치가 줄어든다고 보고했습니다. 제가 이 모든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을 걱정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신호를 통해 몸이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모든 원인들, 약해진 간과 신장, 영양 부족한 피, 수면 부족, 스트레스, 영양소 결핍 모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비싼 서양약도 필요 없고 복잡한 시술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몸을 이해하고 매일 조금씩 올바르게 돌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머리카락은 충분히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머리가 하루아침에 검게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자신을 돌보면 머리카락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되살아납니다. 머리를 돌본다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돌보는 일입니다.
피를 건강하게 하고 신장과 간을 튼튼하게 하면 머리는 스스로 살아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여러분의 올바른 관리와 사랑의 결과입니다. 벚꽃, 여러분의 머리카락은 건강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벚꽃. 여러분, 잠시 멈추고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잘 들여다보세요. 우리는 흔히 머리를 단순한 장식, 겉모습을 돋보이게 하는 요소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머리는 여러분 몸속 건강 상태를 조용히 비추는 거울입니다. 하얗게 섞여 들어오는 새치나 점점 얇아지는 머리카락을 보며 나이 들면 당연하지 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머리는 혈액, 간, 신장, 그리고 매일의 생활 리듬까지 아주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사람들은 왜 어떤 분들은 칠십 세가 넘어도 윤기나는 검은 머리를 유지하는데 어떤 분들은 사십 대부터 머리가 하얗게 변하느냐고 궁금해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도 아니고 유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매일 몸을 어떻게 돌보는지 그 차이가 쌓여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피는 핵심 요소입니다. 한의학에는 짧지만 깊은 의미의 말이 있습니다. 머리는 피의 여분이다. 발자혈지어. 몸이 충분히 피를 만들어내고 혈액이 막힘없이 순환하며 독소에 오염되지 않을 때 머리는 건강하고 굵고 검고 윤기가 흐릅니다. 반대로 혈액이 정체되고 간이 과부하되고 신장이 약해지면 머리는 빠지고 하얗게 되고 건조하고 약해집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사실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건강에 대한 인식을 깨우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의 정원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머리는 그 정원에 피어있는 꽃과 풀입니다. 만약 땅이 메마르고 꽃이 시들고 풀이 죽어 있다면 입에 물만 준다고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땅을 돌보고 물의 근원을 챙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몸속의 혈액, 간, 신장입니다. 머리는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일 뿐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지면 전체 시스템이 균형을 잡고 머리는 스스로 다시 살아납니다. 어르신들은 이 부분을 자주 간과합니다. 염색, 기능성 샴푸, 외부 치료법에 집중하면서 매일 새롭게 자라나는 머릿결을 내부에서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잊어버립니다. 혈액순환이 잘되고 간이 쉬고 신장이 회복될 때야 비로소 모발세포가 멜라닌, 즉 자연스러운 검은색을 만드는 색소를 충분히 만들어냅니다. 화학 성분도 비싼 약도 필요 없습니다. 몸을 올바르게 돌보면 됩니다. 또 여러분이 자주 놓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생활 리듬과 감정입니다.
스트레스가 길어지면 혈관이 수축되고 피가 두피까지 올라가기 어렵고 모낭은 굶주린 상태가 되어 활동이 느려집니다. 하지만 속도를 조금 늦추고 깊게 호흡하고 더 많이 웃으며 살아가면 몸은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고 피가 더 잘 돌며 그 에너지가 다시 머리와 두피, 그리고 마음까지 채워줍니다. 미국과 일본의 여러 영양 연구에서는 긍정적인 정신 상태와 충분한 수면이 멜라닌 생성 능력을 높여 머리를 더 검고 튼튼하게 한다는 사실을 이미 밝혔습니다. 기억하세요. 머리가 휘어지는 것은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몸이 조용히 보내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이 신호를 듣고 작은 것부터 몸을 돌보기 시작하면 건강한 아침 식사, 충분한 수면, 가벼운 운동, 두피 마사지, 따뜻한 생강차 한 잔. 이것은 여러분의 정원에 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머리는 서서히 되살아나고 부드럽고 윤기나며 그와 동시에 몸도 더 건강해지고 가벼워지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초록사과 올바른 식사와 생활습관 졸림. 머리가 건강의 거울이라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염색이나 비싼 샴푸처럼 겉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머리가 안에서부터 뿌리부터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사실 모든 것은 우리의 일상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식사, 수면, 그리고 감정 상태까지. 여러분은 수백만 원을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주 작은 변화라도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일. 올바른 식사, 검은 콩과 검은 깨의 힘. 영양이 가득한 한 끼 식사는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머리를 뿌리부터 길러주는 일종의 약입니다. 검은 깨, 흑임자. 오래전부터 머리를 검게 해주는 약재로 여겨졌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모근을 강화하고 멜라닌 생성을 돕습니다. 검은 콩, 서리태. 전통의학에서 신장을 보호하고 피를 만드는 식품으로 여겨졌습니다. 신장이 튼튼해야 머리가 검고 건강합니다. 오십 세 이상의 분들은 매일 검은 콩을 먹는 것이 모발을 위한 재료를 공급하고 새치를 늦추는 방법입니다. 섭취 방법. 아침에 검은 깨죽을 먹거나 밥 위에 살짝 볶은 검은 깨와 검은 콩을 뿌려 먹으면 됩니다. 추가 식품, 짙은 녹색 채소와 현미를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간을 건강하게 하고 독소 축적을 줄여줍니다. 간이 건강하면 피가 깨끗해지고 이 모든 것이 머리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올바른 마시는 습관, 따뜻함의 중요성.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피가 잘 돌면 영양이 모낭까지 도달해 모낭이 다시 활발해집니다. 피해야 할 것, 얼음물, 단차, 탄산음료 등을 자주 마시면 기혈이 얼어붙고 간이 피로해져 머리가 빨리 새치가 되고 불면증이 찾아옵니다. 삼. 올바른 잠, 자연 보약. 잠은 몸에 더해주는 가장 강력한 자연 보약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 매우 중요합니다. 황금 시간대, 전통의학에서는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를 황금 시간대라고 부릅니다. 이때 간은 해독을 하고 신장은 피를 정화하며 세포는 회복 단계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에 깊이 잠들지 못하면 몸은 제대로 회복할 수 없습니다. 습관, 잠들기 오 분 전 가만히 앉아서 눈을 감고 천천히 깊게 호흡하세요. 어깨 힘을 빼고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몸이 제대로 쉬기 시작하면 머리도 자연스럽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 올바른 감정, 마음의 평온. 걱정과 슬픔은 보이지 않는 도구로 건강을 가장 빠르게 무너뜨립니다. 마음이 편안하지 않은데 머리가 다시 검어질 수는 없습니다. 두피 마사지, 매일 밤 자기 전에 손이나 따뜻한 생강수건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이것은 단순히 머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신경을 안정시키고 감정을 누그러뜨리며 자신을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도 보셨듯이 새치는 결코 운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생활 방식, 먹는 것, 자는 방식, 그리고 매일 느끼는 감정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소식은 이 모든 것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먹고, 제대로 마시고, 깊게 자고, 마음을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만 자신에게 선물하세요. 그러면 어느 날 여러분은 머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과 정신이 새롭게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으신가요?